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기 영상 나오는 모든 분들 그리고 영상 보는 모든 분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일 밝은 기운 받아서 건강하시고 항상 즐겁게 행복하세요. 오늘은 신년일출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신년일출 장소가 아니고 사천 휴게소예요. 휴게소에서 떡국 맛있게 끓여 먹고 오늘 와룡산 가려고 합니다. 떡국 이렇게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한 그릇씩 뜨뜻하게 먹고 덕담 서로 나누고 그러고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불고기 맛있어? <laughs> 부자지간에 왔습니다 오늘. 아이고 다들 맛있게 먹는다. 이천이십삼 년 신년 일출 보러 와룡산 왔습니다. 여기 백천사 잠깐 둘러보고 와룡산 만재봉에서 일출 맞이하고 탑서리 휴게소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와불입니다. 이 부처님 와불 속에 법당이 또 만들어졌어요. 몸속에 법당 기능판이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백천사 둘러보고 도로 따라 왔습니다. 여기는 백천골. 백천사에서 이 점 영 킬로미터 왔고요. 민재봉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이제 지금부터가 제 산길로 들어섭니다. 완전히 너덜길이 연속입니다. 무박으로 왔기 때문에 이런 길은 천천히 안전하게 가는 게 최고죠. 민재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민재봉 영 점 삼 킬로미터 전에서 지금 해가 살짝 올려오려고 해무리가 보입니다. 능선들. 와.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야! 이천이십삼 년 새해 일출, 신년 일출을 봤습니다. 와, 와, 해가 노랗게 올라오네. 아주 민재방에서 실컷 놀고 따뜻한 어묵탕이랑 생강차 마시고 이제 세선봉으로 갑니다. 세선봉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날이 이제 완전히 밝았어요. 세선봉 바로 앞이 새해 서비스로 다 잡아줍니다. 산이랑이 매력이에요. 얼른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상 안 올라오더라. 참 뒤에 잘 댕겼네.
<laughs> 이쁘다, 이쁘다. 나도 I love you. 아, 계단이 좀 독특하네.
거기 거기 있어봐.
내려가는 길이 만만치가 않네요. 완전히 너덜길입니다. 세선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세선봉에서 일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여기서 천왕봉 갔다 올 수 있는데 영 점 오 킬로미터, 왕복하면 일 킬로미터예요. 네, 가자니까 다들 지금 가지 말자고 그래서 천왕봉은 접을까 말까 고민됩니다. 네, 천왕봉을 안 가면 바로 약불암으로 내려갑니다. 아이고, 지리산 천왕봉도 아닌데 안 간다고? 약불암으로 다들 내려갑니다. 와룡산에 이어서 점심 먹고 삼천포로 다들 회 먹으러 가는데 저는 지금 각산 왔습니다. 문화예술관에서 각산 약수터 지나서 전망대 거쳐서 어, 각산 봉화대, 여기서 각산 케이블카 타고 대방 정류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약수가 아유, 물이 깨끗하네. 어저께 민선아님 마셔보고 괜찮아요?
아, 보약이에요. 보약이 따로 없네.
보야. 네, 저도 약수 좋아해요. 그래서 약수가 있다 그러면 여름이고 겨울이고 꼭 마십니다. 물이 아주 깨끗하네요. 각산 정상 저 위에 가면 정류장이 있겠네요. 여기 이정표가 있습니다. 각산 봉수대입니다. 경상남도 문화재 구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각산 전망대에서 사백 미터 내려왔고요. 여기가 해파랑길 이정표가 다 있네요. 대방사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각산 갔다가 대방사 거쳐서 이제 사천 케이블카로 하산을 했고요. 초양 각산 정류장 거쳐서 다시 여기 대방 정류장으로 한 바퀴 도는 케이블카 타려고 합니다. 자, 우리 민수사님 부부가 사천 바다 케이블카 탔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가?
출발했습니다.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리 가?
오!
오, 이거 바닥 봐. 아유.
그러니까 이거
오, 무시해.
와!
오.
살짝 아찔했습니다. 가위바위보. 와!
자기가 이겼어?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자기가 가위내서 우리 뭐야.
어, 자, 다시.
아.
자, 가위바위보. 와, 내가 이겼다. <laughs> 가위바위보. 와, 어, 지금 우리 공평하게 한 명씩 다 이겼어요.
공평한데 한 번씩. 어,
그러네.
재밌네.
어, 어.
어.
이제 바다를.
아, 여기서 내려요. 또, 또, 또 바다 타고.
아, 한 번씩 중간에 내리고.
음.
어, 멋있다. 이거 바다, 이거, 자기야, 이것 좀 봐봐.
여기 생각보다 많네. 어.
여기도 아쿠아리움.
야, 멋있다.